2020년 Peet 기출문제 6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전체 번호는 197번이고 난이도는 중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그림 가와 같이 <laughs> 단열된 실린더 안에 분자 한 개의 질량이 각각 M, 2M0인 단원자 분자 이상기체 AB가 단열된 피스톤에 의해서 부피 V0, 2V0로 나뉘어져 있다. 피스톤은 힘의 평형을 이루며 정지해 있고 AB의 온도는 T0로 같다. 그림 나는 가의 A의 열을 서서히 가했더니 A의 부피가 2V0인 상태에서 피스톤이 힘의 평형을 이루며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나에서 AB 분자의 제곱평균 제곱근 속력은 각각 VA, VB이다. 해서 열역학 문제는 설명이 좀 긴 게 있어요. 이것도 설명이 굉장히 기네. 중요한 걸 한 가지 봅시다. 분자 한 개의 질량이 각각 M0, 2M0이다. 인 단원자 분자 이상기체이다 해서 여기까지 읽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에서 AP 분자의 <clears throat> 제곱평균 제곱근 속력은 각각 VA, VB이다. 이렇게 물어봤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VA 나누기 VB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묻고, 자, 마찰은 무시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분석하기 위해서 마찰은 무시한다를 생각해 봅시다. 실린더와 피스톤 사이의 마찰은 무시한다. 그건 무슨 뜻인가 하면은 이 그림에서 이쪽의 압력이 P0면, 왜 P0인가 하면은 얘랑 맞춰서 P0라고 적고, P0라면 얘가 가하는 압력하고 이쪽에 P0라고 하는 압력이 있어서 얘가 가하는 압력하고 같죠? 그래야지 마찰 없이 얘가 정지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겠죠? 마찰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똑같은 표시를 하면 여기도 정지 상태를 유지한대요. 그러면 이 상태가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상태가 바뀌었으니까 압력은 그냥 P라고 부르고, 압력은 <laughs> P라고 부르고, 여기 압력도 P라고 부르고, 얘가 가하는 압력과 얘가 가하는 압력이 같다. 그러므로 정지를 유지한다. 요거를 먼저 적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가 바뀌었으니까 A가 A-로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되죠. B가 B-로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온도도 똑같지 않을 테니까 T1, T2라고 정하고, 이거를 정하면서 이제 문제풀 준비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워낙 유명한 문제라서 풀이가 좀 정해져 있는데 얘가 이걸로 바뀔 때 이제 몰수는 안 바뀌죠? 얘가 이걸로 바뀔 때 몰수는 안 바뀌니까 보일 샤를의 법칙을 사용합시다. 몰수가 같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체 법칙. 그래서 <clears throat> 기체 문제이니까 보일 샤를을 씁시다. 그러면 보일 샤를 법칙을 사용해서 또 몰수가 안 바뀌었다는 특징이 있죠. 보일 샤를 법칙의 특징은 이걸 이용해서 T분의 PV는 T-P-V-라고 하는 기체 법칙을 사용해서 문제를 풉시다. 그럼 뭐 다 푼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이제 해볼까요? 맨 처음에 T는 A에 대해서 한번 적용시켜 볼게요. 자, A에 대해서 얘가 이걸로 바뀔 때 몰수가 안 바뀌니까 A에 대해서 적용시키면 A는 T0, P0, V0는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면 T1분의 P, EV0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거 약분. 그러면 얘만 깔끔하게 약분되네. 그쵸? 자, 그 다음에 B에 대해서 적어봅시다. B는 T0, P0, EV0는 이쪽으로 가면 T2분의 PV0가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약분되는 것은 얘하고 얘가 깔끔하게 약분이 되죠? 그러면 이 두 식을 연립합시다. 그래서 의미 있는 식을 만들기 위해서 두 식을 연립하기 위해서 나눠줍시다. 그러고 나서 옆에다 적어주면, 나눠주면 깔끔하게 얘하고 얘가 약분이 되고, 그쵸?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약분이 되겠죠? 그럼 뭐만 남는가 하면 2분의 1만 남네. 그래서 2분의 1이 남죠? 는 이쪽은 다시 나눠주면 얘하고 얘가 깔끔하게 약분이 되고, T1분의 2, T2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얘를 여기로 갖고 오면 얼마가 되는가 하면 2분의 1 곱하기 T1분의 2T2가 되고, 그러므로 <clears throat> 4분의 1은 T1분의 T2죠. 이거를 비례식으로 적으면 T1 대 T2는 4대 1이 되겠죠. 이렇게 돼서 기본적으로 분석이 끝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RMS 속도를 보자고 그랬으니까 RMS 속도를 공식을 적어주고 루트 3KT 나누기 M이라는 공식을 깔끔하게 적어준 다음에 자, 이제 풀어봅시다. 그렇다면 T는 몇 대 몇인가 하면 T는 4대 1이죠. 그 다음에 질량비는 분자 한 개의 질량이 각각 M, 2M이니까 얘는 1대 2죠. 그래서 얘는 1대 2다. 그러므로 RMS 속도 B는 루트 4대 루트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똑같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러면 이 B를 정리하면 2대 루트 2분의 1 그러면 루트 2를 양쪽에다 곱해주면 얘는 2 루트 2대 1이 되겠죠. 자, 이게 최종 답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워낙 유명한 문제이고, 그쵸? 왜냐하면은 이렇게 한 기체를 가지고 가운데를 가른 다음에 변화시키고 변화시키는 거는 기본반에서도 배우는 유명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현상은 보일샤를의 법칙으로 깔끔하게 쓸 수가 있다. 왜냐하면은 몰수가 동일할 때는 보일샤를의 법칙으로 비교하면서 푸는 게 깔끔하죠. 그래서 비교하면서 깔끔하게 풀어봤고, 그 다음에 이제 계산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A, B를 나눠서 풀어준다. 이거는 거의 똑같이 풀어요, 항상. 그래서 유명한 문제니까 풀이 방법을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얻은 결과를 계산할 때 요게 또 특이하죠? 요런 식이 나오면 비례식으로 이렇게 바꿔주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RMS 속도는 당연히 외우고 있어서 이것도 비례식으로 풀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쉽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서 난이도는 중이고요. 이제 구한 답은 루트 2대 1이니까 VA 나누기 VB는 2 루트 2가 돼서 답은 3번이죠. 자, 답은 3번 맞습니다. 자, 요 문제는 여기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